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다크리스입니다. 제가 요즘에 오랜만에 영상 찍는 것 같은데 제 컴퓨터를 바꿔가지고 제가 기존에 찍던 영상들이 다 날라갔어요. 너무 슬프죠. 그래서 이걸 뭐 어떻게 하자니 그냥 오랜만에 스컬을 다시 해보는 그 김에 스컬 영상도 찍고, 이번에 아마 마크 쪽으로 다시 할 것 같아요. 마크 쪽에 한 1, 2년 전에 올린 것 같긴 한데 제가 글쎄요. 일단 해봅시다. 오랜만에 그냥 스컬을 해보고 싶었어요. 어떻게 하는 거더라? 아무거나 합시다. 이번에 6월 8일 날에 아이템이 많이 바뀐다 하던데 그때 한번 보고 말아야 할 것 같은데, 버터시에 스킬 쿨 타임 감소했나 아무튼 그거던데. 그래갖고 오케이, 이번엔 처음에 금고방 무조건 가져가셔야 합니다. 그냥 초심 느낌으로 아니면 처음부터 다시 시작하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그래야 조금 난이도가 하드코어하고 하지 않을까. 아, 그런 김에 한번 초기화를 해볼까요? 제가 스컬을 도전과제를 다 깼어요. 놀랍겠지만 도전과제를 다 깼거든요, 제가. <clears throat> 좀 할 것도 없는데 데이터 씬을 초기화해가지고 이것부터 다시 시작하는 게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컷신을 일단 초기화시키고 먼저 한번 해봅시다. 너무 많아서 보고만, 왜냐하면은 이게 처음 하면은 아무런 업그레이드도 안 되어 있어요. 이게 재밌는 거예요. 아무것도 업그레이드가 안 되어 있잖아요. 재밌는 거예요. 다시 해야 하는 느낌이 있고, 얘네들도 없어요. 초심부터 얘 혼자서는 재밌을 것 같네요. 여기야. 처음부터 시작합시다. 네, 월드 스컬 더 히어로 슬레이어. 오랜만에 튜토리얼도 할까? 한번 해봅시다. 스컬 일어나. 왜 먹통됐어? 젠장. 정신차려. 아, 맞다. 이때 ZX가 아니죠? 아, 맞다. 제가 키를 바꿔서 ZX였는데. 어이 리틀본. 이놈도 죽어버린 건가? 이 녀석은 죽지 않았으면 되는 건데. 아, 이때 진짜 분위기가 진짜 웅장해요.
오, 다행이다. 아직 살아있었구나. 깜짝 놀라서 정신을 잃었나 보고. 바보 같은 정신 차려. 여기가 어딘지 알고 있니? <laughs> 이상한 놈이네. 아무튼 다행이야. 얘 머리 끼는 얘가 없어요, 스컬. 일단 정신을 차리고 똑바로, 에이, 뭔 소리야. 정신 똑바로 차리고 들어와. 인간들의 습격이 시작됐어. 지금 자는 스켈레톤들이 녀석들을 가사고 있으니 어서 오른쪽 방향키를 눌러서 인간들을 조작하. 내 걱정하지 말고 다리는 붙여. 밑에 누르면은 더 빨리 움직일 수 있어. 키가 참 이상해요. C를 눌러서 점프할 수 있다. 내가 원래 무슨 키를 사용했더라? 이런 키로 하니까 진짜 힘드네요. 나 마리오 스컬 그날을 통해서 아이씨, 안 말해. 제 마력의 방이나 진철 사기라니 갈레온에서도 쓸만한 마법사가 있나 보네요. 근데 경비대가 여길 지나가는데 망 좀 구해달라 했는데 저를 보려다가 당했어요. 경비대 말로는 역부족이에요. 쫓아가서 죽여버립시다. 오씨, 이건 뭐야? <laughs> 너는 경비대장. 마녀. 너가 구했나? 전멸했다. 너가 왜 이렇게 됐지? 뭔 인간들이야. 인간이 아니야. 오거야. 오거? 검은 돌 일이 있었어. 오거들과 비교할 수 없었어. 검은 돌, 리틀 본. 움직일 수 없으니까 내 머리통을 가져가라. 샹. 미리 키 좀 바꿉시다. 바꿔야 되지. 컨트롤. 어떻게 바꾸지? Z X. 아니 아니. 위키 X. 어? 뭔가 잘못됐어. 잠깐만. 뭔가 잘못됐어. 어? 뭔가 잘못됐어.
어? 내가 키를 어떻게 했더라? 아, 내가 X로 점프를 했다. 맞다, 맞다, 맞다. 아, 맞다. 대시가 C야. 됐다. 얘 스킬이 뭐였지? 파이어. 경비대장. 됐어요. 스킬은 조금 그렇긴 한데 아무튼 좋아요. 예전에는 이 배시에 무력 기능이 없었어요. 이거 봐서 그렇.
엄마 실내화 어디냐?
네, 실내화는 모르겠네요. 갑자기 순해졌네. 너무 착해. 이 녀석 정신 차려. 성으로 돌아가. 죽어라. 데미지 약하네요. 999라니. 빵. 무슨 제자 나오는데.
밝은 달이 떠있던 밤이었습니다.
알겠사옵니다.
소년은 계속해서 달렸어요.
<clears throat>
그 뒤를 검은 형체가 쫓았죠. 아픈 다리로 열심히 도망쳐봤지만 추격자는 결국 소년을 따라잡았어요.
저씨 이거 훨씬 본 적이 없어요. 한번 봅시다.
소년은 결국 지쳐 쓰러졌고 그런 소년의 위에 그림자가 드리워졌어요. 그리고
그리고 그 녀석은 죽었어요. 는 아니고
저는 그 소년의 마지막을 지켜보려 했어요.
다시 죽었네. <laughs>
불쌍한 것.
불쌍하네. <laughs> 이거는 왜 대사를 안 해줄까? 아, 우리는 마음속이 많아졌으니까 네가 알아서 다시 뭐더라. 아무튼 탭을 누르면 정보를 확인할 수 있다. 아, 정보는 다 아시죠? 그럴 거라 믿습니다. 초심으로 돌아온 이 느낌 좋았어. 아, 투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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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 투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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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투아.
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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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토. 아이, 개약해. 왜 이렇게 약해? 아, 근데 리티블 너프한 게 나 진짜 너무 크긴 하다. 내가 이제 공중에서 한 번밖에 못 써요. 이게 너무 슬프하다. 저번에는 아이템 하러 갑시다. 리티본도 일단 쓸만하긴 하니까. 사제는 굳이 필요 없는데 지금 그래도. 아, 저기로 들어갔네. 사실 리티블은 뭐 사제를 볼 필요는 없죠. 오케이, 아주 리티본가 마음에 드는 스킬 얻었어요. 마법사의 목걸이지? 아마 안 돼요. 스킬 쓰면은 화염목이 생긴다는데 아주 좋아요. 뭐 지금은 약하긴 한데, 아, 근데 진짜 약하긴 하다. 아, 진짜 마서 업그레이드를 빨리 해야겠는데 너무 약하다 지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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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런 것. 얘는 저도 안 써. 아니, 길고양이잖아. 띵. 고양이. 여긴 야시장이야. 신처야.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 냉면 먹으러 갈게. 안녕. <laughs> 귀엽네요. 일단은 팔토시. 팔토시는 개좋습니다. 아, 초반에 아주 저의 초반에 용사 고정이죠. 아저씨 깰 거면은 그래서 아, 이걸 때려? 딜이 좀 약하게 하나봐. 선택지 3개 정도 좀 줘봐. 슬라임 가져갑시다. 공속 개느려. 나 이런 느낌 별로 좋아하진 않아. 마우스의 목걸 일단은 해주고요. 뻥. 리트문도 진짜 리틸 초반에 사람들이 리트문을 별로 안 써요. 리트문이 생각보다 꽤 좋아요. 이게 일반 치고는 일반에서 S, S, A? 아무튼 그 정도 정도 됩니다. 왜냐하면은 일반 치고 스킬이 2개 있다는 거, 그 스킬이 계속 뽑혀야 된다 해가지고 다른 아이템과 효율도 좋고 밸런스예요. 아주 스피드였으면 더 좋았을 텐데. 자, 풀어줍시다. 아니야, 날 구하란 게 너라고. 내가 두 인간이면 10명인데. 망성에 스킬 당했어. 망성 깐다. 안녕. 중요한 가 가자 합시다. 예, 미노타우루스가 아주 좋아졌어요. 방향감 하나 합시다. 아, 하필 너도 저게 뜨냐. 이게 방어막인데 애들한테는 이걸로 하면은 경공격 하면 애들이 스턴이 걸려요. 가끔씩 일어나면은 뭐 스턴이라 부르기엔 좀 아닌데 좀 그런 게 있는데. 아이, 왜 못 가니? 이거 저로서 세긴 센데 지금까지 제가 팔토시와 마법사의 목걸이랑 좀 걸려보긴 하는데, 다음 아이템은 칼연기 갑장 좋죠.
어? 개느려. 도대체 여기는 뭐가 있는 걸까요? <laughs> 디자인만 예쁘게 나온 건가? 미노타우루스랑 같이 봅시다. 어디 보자. 장검과 냉기의 세례. 어차피 딜템이 8도시밖에 없긴. 딜템이 진짜 안 나온다. 아, 공격력 올리는 게 좀 필요한데 지금. 뭐 마법사의 목걸이랑 팔토시로 조금씩 보완하고 있긴 한데 부족해. 이 재수가 밸런스인데 싸워서 올라가게 위에 공격 시 아래로 떨어진단 말이에요. 이페이스 갑시다. 아, 데미지가 존나 약하네. 아우. 커신 이그드라스. 나는 장로인트야. 나는 이성 유지할 수 없었어. 어둠으로 떨어진 느낌이야. 동포들은 무사하나. 많은 일이 일어났네. 난 도와줄게. 왕. 아니겠네. 너한테 다 거마. <laughs> 젠장, 다 건다.
그날은 오랜만에 밖에 나갔어요.
그날은 오랜만에 밖에 나갔어요.
마왕님과 함께 조화의 숲을 지나고 있었죠. 지긋지긋한 칼레온 놈들을 다시 한번 설득하러 가는 길이었어요. 칼레온 성문에 가까워질 무렵 마왕님이 이제 슬슬 마주칠 때가 됐다는 이야기를 했었죠. 그때 불쑥 인간 소년 하나가 나타났어요.
마치 용사라도 된 것 마냥 꼴불견인 모습을 보잘것없는 망토. 소년은 우리 몇 번의 투닥거리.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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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소년은 어째서 마왕님이 저런 소년은 마왕님은 그 소년이 알 수 없는 힘을 그 작은 저는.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나 30프레임으로 녹화되어 있네. 이런 젠장. 이걸 왜 지금 알았지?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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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알았다고, 알았다고, 알았다고. <laughs> 이래서 컷신이 싫어, 나는. 잠깐만요. 이거를 잠깐 녹화를 안 되겠다. 네, 30프레임 계속 녹화하고 다음 때부터 60프레임을 합시다. 오늘 영상이 조금 버벅거릴 수도 있는데 뭐 그건 제 아바 아니고. 하하하하. 아, 역시 재수가 재밌어. 오고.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아이씨. 밤이, 아이고, 뭐, 밤이 부시네. <laughs> 이게 롤이야? 오크. 오크 스킨감이 좋긴 한데. 이거 팔아도 돈이 안 나오거든요. 그래서 혹시 가지고 갈 거 있으면 해야 하는데, 공격형 쓰레받기 좋죠. 근데 마석이 없죠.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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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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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좀 더 무서워해라, 애들. 흐아, 차. 너무 아픈데? <laughs> 좀 안전하게 할까? 아니, 나 어차피 제노카 해야 할 겸. 제노카가 프레임 밖에 없긴 한데 일단 안전하게 하진 않을게요. 저도 딜템 나가지고 망했어 이거. 리트본이 진짜 다 좋은데 단점 하나 있어요. 이거 스왑 때 공격을 하거든요, 애들이. 근데 얘는 너무 딜러 아끼러 유형이 있어. 그나마 딜템 나왔다.
슬라임 점프! 잠깐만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여기 부활도 없단 말이에요. 예, 부활도 없단 말이에요. 제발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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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주세요, 제발 살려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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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주세요. 살릴 수 있잖아요. 제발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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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요. 잠깐. 보스룸인데? 어떡하지? 아니, 내 기가 막힌 딜력으로 얘네들을 다 죽이면 되는 거야. 알았어. 하. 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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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뿅. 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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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뿅. 아이씨, 잘못했어. 뿅, 뿅, 뿅. 뿅. 아, 힐이다. 이 새끼는 이걸로 쳐 죽여버립시다. 살았네. 그림리퍼. 아, 그림리퍼 좀 나온 지 오래되긴 했어요. 갑시다. 뭐 나왔냐? 명계 길로냐 길로틴? 타이밍이 좀 고되긴데? 빵! 어? 내가 알던 길로틴이 아닌데 이건? 얌마, 힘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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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내라. 그림 리퍼가 나온 건 좋은데 딜이 너무 약해 지금 상황. 그림 리퍼 자체도 delay가 좀 길고.
아, 진짜 존나 많이 맞았어. 아! 젠장. 너무 세잖아 애들이. 아, 오케이, 안 하겠습니다. 일단은 녹화 여기까지 할거 내일부터 제대로 녹화해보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강화 좀 하고 가자. 알았어, 강화할게. 일단 지금 제가 제일 필요한 거는 이거 되돌이보다는 공격력이에요. 일단은 리테본을 줄여야 하기 때문에 마공을 올리는 게 나을 것 같아. 교대 쿨타임 필요 없고 초반에는 공격력이 올인해야 돼요. 그 다음부터 야, 초반에 이거 두 개를 골수의식과 통표를 해야 하고, 날카로운 정신은 지금 안 해도 되는데 나중에 딜이 많이 부족하다 싶을 때는 이걸 올리시면 됩니다. 골제사 균형까지 솔직히 필요 없어요. 육장보다 솔직히 필요 없는데 파워 타입을 별로 안 쓰거든요 초반에. 재조립. 근데 얘 때문에 이거 가는 거예요. 그런데 재조립도 초반에 많이 필요 없고, 제일 필요한 거는 이 공격력 두 개랑 여기까지 해가지고 스피드 타입 공속 이속 증가에다가 여기 쿨타임 감소, 그리고 마지막으로 고대 연구소까지 한 다음에 재조립하는 걸 좀 추천드릴게요. I am 와! 오늘 여기까지 봅시다.